새벽부터 비가 심하게 내렸다. 우리 집은 비가 오면 수영장이 될 수도 있다.
음, 왜? 여기만 새네.
먼저 잠들었던 카시도 빗소리에 깨었고 우리는 그렇게 불안에 떨며 밤을 보내게 되었다.
했어. 어, 왜 이렇게 세게 와?
아침까지 비는 계속됐고 온전하진 않았지만 수영장이 될 만한 강우량은 아니었던 듯하다. 오늘은 피부과를 가는 날이기도 하고 자동차 리뉴가 만료되는 날이기도 하다. 원래는 일주일짜리였지만 연말이 겹치면서 현재 이 주가 넘도록 못 받고 있다. 나가 먹으면 돈이니 오늘은 집에서 김치찌개를 해먹고 나갈 예정이다. 사실 돈도 돈이지만 맛있게 찌개를 파는 집이 없어 집밥을 더 선호하고 있다.
와우. 두부까지. 아, 아, 사락.
Why kasi bring your friend in?
왜?
나가는 김에 머리까지 조금 정리하고 올 예정이다. 원래 가던 동네 에릭 형의 바버샵 칠십 페소짜리는 나의 소중한 앞머리를 날려냄으로 인해 더 이상은 가지 않을 예정이다. 더 이상 중국인 소리는 듣고 싶지 않다. 필리핀에 처음 왔을 때는 한국인 느낌이 나름 있었던 나지만 이제는 필리핀인도 그렇다고 한국인도 아닌 느낌이 든다. 외롭거나 외톨이 같거나 하진 않지만 소속감을 잃었다는 느낌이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Daw po hanggang ah, ngayong ah, ngayong August po ng ah, twenty twenty-three.
Ah,
So bali nagkaroon po kayo ng additional pa na one year.
oh.
So bali yung three years niyo po, na-convert po siya ng four years.
대략 정리해보면 나는 처음 차 계약 때 일 년 더 등록 비용을 냈고 그로 인해 오버된 돈을 돌려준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돈은 다음 주 중으로 돌려준다고 한다.
Tapos po, yung sa three years niyo po, ang laki kasi ng dealer. So nagkaroon po ng over collection.
They give back five thousand?
Ah, five thousand plus. Because last time Honda get one year advance. So they will extension one year more. And then almost expired.
썩 믿음은 가진 않지만 돈을 돌려준다기에 기분은 좋았다.
So that time August we need to come back.
이제 카시의 피부샵에 왔다. 이 피부샵은 꽤 오래 걸린다. 오늘은 기다리면서 내 머리를 다듬을 예정이다. 여기는 한국인 매장이기에 카메라를 들기에는 창피했다. 한국인 느낌은 점점 사라지고 있다곤 해도 아직 말은 한국말을 하기에 창피하다. 사실 탈모가 창피하다. 곧 엄마가 오시는데 너무 현지화되어 있는 아들을 본다면 이질감을 느끼실 것 같아 최대한 세련된 한국인 이미지로 변신하려고 했지만 실패를 직감했다. 이제는 늦었나 보다. 카시도 이제는 나에게 한국인 느낌은 나지 않는다고 했다.
Look Chinese.
한국인 느낌은 도대체 뭘까?
You look not Korean.
Look not, look not Korean?
Mm.
Look what?
Chinese.
한국에 살 때는 전혀 생각해 본 적 없는 느낌이지만 외부에서 볼 때는 그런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차이가 있는가 보다. 사실은 알고 있다. 한국인 느낌이라는 거. 드라마, 드라마 주인공이다. 멀끔하고 늘씬하고 하얗고 세련된 느낌. Young and rich의 느낌. young하지도 않고 rich도 아닌 사람이 더 많다는 걸 말하고 싶지만 내가 거기에 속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나 같은 사람이 더 많다고 말하는 것 자체가 모양 빠진다. 한국의 드라마나 음악이 한국을 세계에 알렸기에 호의와 관심에 언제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현실은 이거다.
한국인이라는 게 분명 자랑스럽지만 내가 일조한 건 단 하나도 없다. 학창시절 나의 반이 일 등을 했는데 난 그 반에서 꼴찌를 해서 기쁜데 기쁘지 않은 느낌이랄까. 잘한 적이 없는데 잘했다는 칭찬을 받는 건 칭찬을 안 받는 이만 못한 일 같다. 물론 이 부담감이 스스로를 긴장시키고 실수하지 않게 할 때도 있어 가끔은 내 자신에게 도움은 되지만 이런 부담이 그리 반갑진 않다. 그냥 쓰레기 버리는 외국인 백수 아저씨이고 싶다 까지가 소름 돋는 착각이다. 난 누가 봐도 쓰레기 버리는 외국인 백수 아저씨다. 탈모가 진행 중인. 이런 나에게 누가 기대와 관심을 줄까?
남자가 구십사 퍼센트. 네.
감사합니다, 형님들. 근데 모니터에서 칙칙함이 묻어나오는 건 기분 탓일까?
향수라도 좀 뿌려줄게요.
어쨌든 외국인으로 타지에 나와 살아보니 한국인이라는 게 득이라면 득이지 실은 아니었다. 난 그냥 이 부분에 감사하면 되는 것이었다. 국가가 나에게 도움이 되니 감사하고, 비록 탈모는 있지만 모자는 잘 어울리니 감사하고, 디스크는 있지만 허리 쓸 일 안 하니 감사하고, 잘생기진 않았지만 섹시하니 감사하고, 가족과 떨어져 있지만 모두 건강하니 너무나도 감사하다. 생각을 바꾸면 감사할 일은 지천에 널린 것 같다. 바꿀 수 없는 것들에 얽매이고 살 필요 없고, 바꿀 수 있으면 빨리 바꾸면 되고, 바꿀 수 없는 건 바꾸려고 애쓰지만 않는다면 세상은 아름다웠다. 이 녀석들은 송충인지 뭔지 아무리 없애도 없어지지가 않아 그냥 같이 살기로 했다. 그리고 이날 밤도 비는 계속 이어졌다. 물 새는 거는 바꿔줄 수 있는 거 아닌가?